정신과 전문인을 모시겠습니다. 김현철 선생님 나왔어요. 정신과적으로 분석하면 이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떤 건지.
오늘의 본질이에요.
아, 이게 오늘 본질이에요?
네.
이 중에 누가, 누가 최순실입니까?
제가 볼 때는 왼쪽입니다.
어, 최순실.
이게 사실은 그 매트릭스 아시죠? 영화 매트릭스.
매트릭스.
워쇼스키 자매가 첫 번째 만든
영화, 알죠? 재밌어요.
레즈비언 relation이에요.
네.
저는 이, 이 포스터가 지금 최순실 씨와 Park Geun-hye의 관계의 무의식적인 타이다라고 봅니다.
어, 재밌는데, 이거?
왜냐하면 그러니까 지금 뭐 사과해라 사과문을 요청하지만 뭔가 이 상황이 사과를 요청하는 상황이라고는 좀 전 적절치 않다고 생각했어요.
네. 네. 치료가 필요한 상황입니까?
네, 두 분의 공통점이 있는데 어, 일단은 두 분, 뭐, 최순실 씨는 아버지 최태민 씨도 무슨 종교적인 어떤 뭔가가 있었고 샤먼과 뭐 아주 통합적인 종교였어요, 그죠?
네. 샤, 샤먼이죠. 네. 네.
근데 우리나라는 국교가 없는 대신에 각종 이율배반적인 value system을 갖고 있는 샤머니즘, 발에, 밤에 발도 깎아도 안 되고, 그 다음에 <laughs> 유교도 있고, 크리스찬인데 또 결혼하면 시어머니 교회에 가야 되고 이런 게 있어요.
통합적인 종교에.
성경에 없습니다, 그런 말. 그래서 아주 그런 거죠. 복잡하죠. 근데 핵심 뭐냐면요. 이제 제가 가장 많이 뵙는 분들이 종교적인 어떤 우리가 흔히 말해서 보편적으로 기대할 만한 아버지상인데 집에 와서는 다를 거 아닙니까? 비일관성이죠. 근데 아마 둘의 공통점은 아버지에 대한 양가적인 느낌이 있을 것 같았어요. 제가 볼 때는.
이 두 사람 다 아버지에 대해서 양가적인 감정을 가진다. 어.
아버님이 좋지만 또 막 너무 여성 편력이 심하고 너무 막 비일관적이고 이런 것도 다 여성분들은 성장할 때부터 감이 좋거든요. 분명히 실망했을 것이고 그런 공통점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두 분 중에 한 분은 남성의 역할을 했을 것인데 저는 그걸 최순실 씨라 봐요.
그 남녀 관계할 때 꼭 무의식적 그걸 얘기했네요.
네, 무의식적 남녀 관계가 있고, 그, 그 기반에는 성적인 게 아니라 남, 남성 혐오가 기반되어 있으며,
그러면서 동시에 둘은 공통분모가 있는 게 아버지에 대한 실망이 있잖아요.
사랑, 존경과 사랑도 있지만 실망도 있다고요.
네.
무의식에.
네.
네.
을이란 말 되게 많이 썼던데 오늘 보니까 저는 그 전부터 그 최순실 씨가 굉장히 실제로 언니 언니하고 의리 의리 하는 것들에 대해서 박 대통령은 정말 이 여성만이 자기가 믿을 수 있는 유일한 존재였다고 저는 믿고 있어요.
의리, 의리, 예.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청와대도 믿지 않고 시스템도 믿지 않고 아무도 믿지 않고 둘만 서로를 믿었던 것은 남성 혐오가 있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또?
네네. 큰 나라를 운영하는 데서 분명히 큰 걸 어기면서도 본인이 두 분 다 그게 대한 심각성을 모르잖아요.
네.
그게 이제 바로 뭐랄까 아주 결핍이 심한 트라우마가 있는 분들인데 그러면 어, 굉장히 종교, 아주 자신들의 종, 자신들 위대하고 신의 신탁이 됐다고 믿게 있는데 이게 소위 말하는 리플리 증후군입니다.
리플리 증후군.
정말로 아마 이 두 분은 정말로 신으로부터 뭔가 받았다고 확신을 하시고 계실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최순실 씨가 내가 신의 뜻을 대리하고 있다고 스스로 생각한다는 거죠.
그렇죠. 전에 정권은 도덕의, 도덕성의 부재라면,
그렇지. 이명박 대통령에 대해서는 우리가 너무 많이 해먹는다.
네.
이 도둑놈, 어?
그렇죠. 근데 이번에는 다들 이해가 안 되잖아요.
사기꾼 이런 거였는데
이해가 안 돼. 왜? 돈을 따지는 게 아니에요. 두 분은 돈이, 돈, 물론 돈으로 이, 접근하겠지만 이해가 안 돼. 왜냐하면 이분들 이미 혼과 <laughs> 우주를 얘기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도덕의 부재가 아니고 현실 검증력의 부재가 있어요.
현실감이 없는 거예요.
심신미약까지도, 네.
아, 심신미약.
왜냐하면 예를 들면 여러분들
일주일 전에 이 얘기했으면 갔습니다. <laughs>
그게 이제 가족력 보시면 아시겠지만 당연히 결핍이 있으면 뭔가를 의존해야 되는데 봐요. 그 이제 당연히 유 뭐야 저기 저기 박근령 씨도 당연히 어떤 종교에 의탁을 하셨죠. 그 다음에 박지만님은 당연히
약에다가. 예.
근데 Park Geun-hye 대통령은 과연 어디에 의지했을까?
최순실 씨를 통해서 신과 만난 거예요, 그러면?
영매, 그게 미디움이죠. 그게. 그러니까 네네.
미디엄, 영매.
그러니까 최태민, 최순실 이런 식으로.
예.
근데 이분 최순실 씨 또한 사실은 제가 볼 때는 역시나 남성에 대한 혐오가 많기 때문에 정말로 구원에 대한 같은, 이게 저희가 말하는 정신학에서는 쌍둥이 전이라고 있는데 뭔가 같은 쌍둥이 같은 느낌을 가지는 게 있습니다.
아, 서로.
네.
어.
그래서, 그래서 정말 자신 또한 뭔가 신에 의해서 뭔가 이 아주 큰 뭐야, 이 공주를 내가 보좌해야 된다. 뭐 그런 확신이 진짜 있는 거예요.
음. 신이 나한테 이 여자를 예를 들어 대통령으로 만들고 보호하고 보좌하도록 임무를 주었다.
네. 받았다. 부여받았다. 그리고 이분이 의외로 제 추측인데 굉장히 의리파고 그리고 뭐 정말 의리, 의리가 그게 정말 하는 얄팍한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제 추측인데요. 그래서 그러니까 Park Geun-hye 대통령이 다 완전히 올인하고 믿는 거예요.
절대 나를 배신할 리가 없다.
그런데 이번에, 이번에 저는 약간 걱정되는 것이 약간 crisis인 게 이제 이렇게 됐잖아요. 결국에는.
누구 한 사람 죽느냐 사느냐 문제잖아, 이제는.
네. 생존의 위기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두, 두 사람 중에 누구의 생존의 위기요.
이 배신의 트라우마를, 트라우마가 사기였다는 게 밝혀졌고, 그리고 가장, 뭐랄까, 또,
근데 아직 이 최순실 씨가 Park Geun-hye 대통령을 배신하는 건 아니잖아요. 지금 만날 수 없는 상태가 된 거죠.
그런데 주변에 사공이 많아서 너 사, 다 사기당한 거야.
거기에 흔들릴 관계가 아니잖아요. 그 전에 설명에 따르면.
그리고 아직도 서로 통화나 이거 하고 있지 않을까요?
음. 근데 이번에는 제 추측인데, 현실감을 찾게 되면 그때부터는 아마 조금 더 되게 위축될 것이다.
이, 어.
그 Park Geun-hye 대통령의 어떤 어, 언어라든지 모든 것들이. 네.
정치적으로 나는 저는 사망했다고 보는데 어쨌든 정신분석학적으로 접근해도 사실상 사망 아닙니까, 이게.
그래서 그래서 모든 책임은 어, 청와대의 주치의에 있다. 그 의사분들이 전문의를 하셔도 기본 내외 소산정 그래서 내과, 외과, 소아과, 산부인과, 정신과는 마치 국영수처럼 다 하거든요.
국영수처럼.
네, 이미 보는 눈이 있습니다.
봤는데도 치료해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네. 네.
아, 굉장히 슬픈 이야기로 가고 있는데, 지금.
그래서 제가 오늘 약간 요런 얘기하면은 좀 분위기가 이게 일관성이 흐려질까 본데 제가 본 바로는 그래요.
<laughs> 정치적 사망뿐만 아니라 mental crisis가 이미 온 것 같긴 해요.
Mental crisis죠. 예. 이미 왔는데 더 올 것 같아요.
예. 더 올 수 있다.
네. 그리고 이제 제 진료 경험상
예.
그래서 약간 염려가 돼요, 사실은.
그건 편집.
아니, 근데 의학적인 팩트예요.
의학적으로 그렇다고요? 네.
합의란상입니다.
법적으로는 어떻게 될지 아세요? <laughs>
김어준 씨랑 이렇게 알고 난 뒤로부터 매년 세무조사가 나옵니다. 정신과 의원의 무슨 세무조사야.
자, 이제 들어가시고 다음 주에는 여기서 한 발 더 나간 얘기 들고 와 주십시오.
예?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